아, 저희 리그 시작하고 첫 승인데 뭐 경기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희한테는 결과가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고 어, 공격 수비하는 것들 뭐 여러 가지 가다듬어야 되겠지만 오늘 그 우리 첫 승하면서 분위기를 좀 탔으면 좋겠습니다.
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 했, 했다고 생각합니다. 예, 결과만 굉장히 아쉬울 뿐이지 선수들이 보여줬던 굉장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과 이기려고 했던 그 의지들, 예, 구십 분 내내 뭐 정말 좋은 모습 보여줬고, 예, 최선을 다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.